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겐트 소파를 보러 부천 중동점에 왔는데요. 지금 비가 오니까 일단 먼저 올라가시죠. 삼성과 처음으로 콜라보한 매장이죠. 부천 매장에서 우리 입구에서 들어오면 가장 멋있는 공간에 가장 따끈따끈한 우리 신상 소파인 겐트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한샘에서 가장 고급 소파죠. 우리 겐트를 일단 한번 볼 텐데요. 뷰디스 기억하시죠? 첫 번째로 뷰디스의 view. 일단은 세 걸음 먼저 뒤로 가서 한번 볼게요. 자, 세 걸음을 뒤로 가서 보시면 전체적인 view가 보이죠. 일단 고급감이 달라 보일 겁니다. 가까이서 볼 때보다 오히려 뒤로 가서 보실 때 훨씬 더 고급감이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일단 굉장히 낮고 슬림해요. 가로도 슬림하고요. 폭도 슬림합니다. 우리 최근에 보신 모든 소파들이 대부분 보면 앞뒤 폭이나 이런 게 헤드가 하이 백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깊이감이 뭐 1m 10까지도 나오는 그런 소파들이 많았었는데 굉장히 슬림하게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 one three 소파로 돼서 여기 공간에 아까 제가 인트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빠가 앉아 계실 것 같은 그런 옛날적인 감성이 있어요. 그런 옛날 감성이 우리한테는 머릿속에 약간의 고급감으로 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최근에 그랜저 같은 경우에도 각 그랜저를 오마주한 새로운 그랜저가 나오고 뭐 이런 것처럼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런 옛날의 레트로 고급감을 좀 살려놓은 소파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저번 영상에서 저희 아파트 층고가 2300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2300, 그러니까 2300 정도, 요 정도 높이가 되는 공간이다 보니까 헤드가 낮으면 소파가 이뻐 보일 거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렸어요. 자, 마드모아젤도 그렇고 이 소파도 그런데 보면은 마드모아젤에 비해서 어떤 게 좋으냐라고 하면 일단은 앞뒤 폭도 훨씬 작고요. 팔걸이 보시면 팔걸이가 굉장히 슬림하게 되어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엣지 부분이 한번 piping 라인이 잡혀 있거든요. 이 piping 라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한 번 더 잡혀 들어간 건데, 이태리의 tannery들이 옷을 수제로 만들 때 일부러 재봉선 보여주는 거 있거든요. 그거처럼 일부러 이 부분들 한번 잡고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정면에서 보시면은 여기 부분이 보이는 게 조금 밑에 아래까지 다 보일 거예요. 근데 제가 보이는 각도에서 보면은 이 부분만 보이거든요. 넓은 부분 말고 여기 아래쪽, 여기서 보면은 이 부분이 한번 얇게 잡히기 때문에 각도상으로 봤을 때 위에서 바라볼 때 볼륨감이 느껴지는 거죠. 자, 여기가 슬림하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밑에 쪽이 엄청 단단하게 잡혀있어요. 목대도 잡혀있고 여기 보면 철 같은 것도 좀 느껴지고 하는데 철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목대 같은 게 딱 잡혀있어서 안정감까지 같이 잡혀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이는 느낌과 이게 디테일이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런 걸 느껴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볼 때 실제로 고급감을 느끼려면 뭐를 보셔야 되냐면 이 가죽을 보셔야 되는데, 가죽 가까이 오세요. 자, 가죽을 한번 보시면 일단 이 가죽은 semi aniline 가죽이에요. Semi aniline 가죽은 지금 보시면은 우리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주름 잡히는 거 보이세요? 주름이 아마 매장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집에서 뭐 이거 영상 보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주름 한번 이렇게 눌러보시면 주름 자체가 가죽에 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코팅된 게 약간 이렇게 우러나는 느낌이 나는 게 있어요. 그 차이가 있거든요. 그 차이가 뭐냐면 지금부터 가죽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가죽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두 가지로. 자, 우리가 많이 보는 가죽은 보통 코팅 가죽이죠. 피그먼트 가죽이고요. 그리고 염색 가죽, aniline 이 두 가지인데, semi aniline은 반 염색, 반 코팅을 한 내추럴한 느낌과 내구성을 동시에 잡은 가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있어 보이는 특징이 있는데요. 왜냐면 코팅 가죽은 오래 쓰면 벗겨져 버릴 수 있어요. 내구성은 좋은데 오래 쓰면 벗겨지고, 그렇지만 염색 가죽은 시간이 지날수록 aging이 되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좋은 가죽을 썼을 때의 장점은 여름에 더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노출의 계절이다 보니까 우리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준비를 좀 했어요. 반바지를 입거나 팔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반팔을 많이 입게 되잖아요, 여름에는. 그랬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좋은 가죽을 쓰면 요 끈적임이 좀 덜해요. 아무래도 코팅이 덜 돼 있으니까 모공이 살아있고요. 이 모공이 살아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통기성, 우리 손에 이렇게 댔을 때 끈적임이 되는 게 좀 덜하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러면 모공이 살아있다는 거를 제가 얘기를 했으니까 소의 원피도 되게 중요한 겁니다. 소 자체가 그러면 좋은 가죽을 썼을 때 소가 어느 지역에서 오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얘는 소가 독일소예요. 자, 가죽의 원피는 보통 남미, 호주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전 세계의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덥고 습한 기후에서 자란 소보다 모공이 훨씬 작고 벌레 물린 자국이나 상처들이 더 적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무엇보다 또 부드럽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럽산 원피, 그리고 특히 독일 소를 많이 쓰는 거죠. 착석감은 아무래도 뛰어난 촉감, 아까 계속 저희가 촉감 얘기를 드렸잖아요. 뛰어난 촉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동일한 느낌이라 하더라도 착석감이 좋게 느껴져요. 뭔 말이냐면 소프트하다라고 하는데 이 엉덩이에서부터 느껴지는 이 느낌 자체가 이 느낌 자체가 이 가죽에서 오는 이 약간 부드러움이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솔직히 저희가 또 다 비교해봤어요. 다 비교해봤는데 가장 흡사한 게 메모리 폼 들어가 있는 키안티 아니고요. 오히려 인피니랑 좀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일자로 평평하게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 느낌 자체가 또 이게 소프트라고 되어 있는데도 너무 소프트하진 않았거든요. 네, 그런 차이가 좀 있고요. 그거 좀 느낌 비슷하긴 한데 이 소파를 사실 착석감을 좀 설명을 드리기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게 좀 깊기도 하고 한데 이 소파를 그래서 앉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는 게 가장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헤드가 없고 이러면 사람이 앉아가지고 있으면 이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이런 소파는 자세가 약간 이렇게 앉은 거? 요즘엔 이렇게 앉아가지고 같이 대화하는 공간으로 우리 거실을 많이 쓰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대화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앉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리는 게 맞다라고 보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한번 앉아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앉았을 때 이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널브러져 앉는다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이렇게 앉았을 때 허리 쪽이나 이런 쪽이 약간 휘어 있거든요. 근데 엉덩이 쪽에 메모리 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메모리 폼이 좀 분산을 해준다는 느낌? 체압이 아무래도 허리 쪽으로 무게가 팍 실리면서 이쪽이 전체적으로 좀 눌림이 생길 수 있는데 그 눌림이 잘 안 느껴져요. 침대에서 누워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고요. 등 쪽이 굉장히 푹신한데 이 안에 구스가 50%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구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스 페더가 그 깃털이 있고 솜털 있잖아요. 솜털을 쓰게 되면 숨이 많이 죽거든요. 따뜻하긴 한데. 근데 깃털을 쓰게 되면 이게 아무래도 숨 죽고 이런 것들이 좀 덜하게 되는데 50%가 microfiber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푹신함과 이 회복력 이 두 가지 같이 잡은 거죠. 그렇게 되어 있어서 엉덩이 쪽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막 엄청 푹신하다기보다는 약간 좀 받쳐지는 느낌과 같이 들어가면서 등 쪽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푹신하게 잡아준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앉아 있어도 되고요. 이런 거 말고 좀 건방질까봐 안 했는데 아예 이렇게 앉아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앉아 있어도 여기 허리 쪽에 무리가 별로 없는 그런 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리 한샘의 고급 소파인 겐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겐트를 보면 볼수록 가죽이라든지 안에 내장재라든지 뭐 디자인 그리고 이런 디테일들까지 이런 거 우리 다 짚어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실제로 온라인이나 사진이 아닌 눈으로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더 물씬 드는 그런 뭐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다시 한번 더 보시고 제가 오늘 짚어드렸던 것들을 한번 쭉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촬영은, 다음 행선지는 우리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우리 무브미가 한샘에서 또 런칭이 됐죠. 이 무브미를 보러 갈 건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김민재와 이강인이 있다면 새롭게 떠오르는 신흥 강자, 한샘에는 플로에가 있죠. 그 플로에를 보러 의왕으로 가겠습니다.